이게 보기에는 너무 예쁜데 앉았을 때 무슨 인형처럼 이렇게 앉아야 되는 소파들이 되게 많거든요. 엉덩이를 막 소파가 날 뱉어내는 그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8년차 직장인이고요. 21년 6월에 이사 와가지고 이제 곧 2년차 송도 거주민입니다. <laughs> 네.
<laughs> 송도 주민님. 네, 송도.
네네네네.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쉽게 말씀드리면 인테리어 디자이너이고, 네, 조금 더 상세하게 들어가면은 인테리어 자재를 유통하는 회사여서 이제 저희가 제조하는 제품들 기획하고 뭐 리서치하고
프로젝트 매니징하고 디자인하고 개발하고 마지막에 홍보 같은 거 정리하고.
이런 것까지 다 좀 종합적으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하시는. 아니, 그래서 뭔가 그 집이 들어오자마자 첫인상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첫인상이 엄청, 이분은 이쪽 관련 곳에서 일을 하실 것 같다라는 느낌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네네네.
뭐, 이런 소품.
네네네. 좀 예행 연습한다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결혼하면 뭐 신혼집도 하고 싶고 이런 계획들이 있어가지고요.
이런.
저 혼자니까 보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
인터뷰하다 이렇게 둘 다 일어난 적이 처음이라서, 아니, 말씀해 주세요.
수입 조명이에요.
이런 거 좀 비싸지 않습니까?
이거 4달 걸려서 받았고요.
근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슨 식탁인가? 그거를 여름에 시켰는데 겨울에 왔대요.
아, 맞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까?
인테리어 소품 플랫폼도 좀 많이 활성화가 되고 이제 수입품 같은 것들도 좀 걔네들은 사실 유행이 확확 바뀌지 않고 되게 오랫동안 스테디하게 제품들을 판매를 하잖아요.
네네네.
내가 아 이거 정말 나 인생에 이거 한 번은 갖고 싶다라고 하면 언젠가 모아서 한 번 좀 사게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자동차도 이제 남자분들은 많이들.
비유가 완벽했네요. 그런 느낌이군요.
네네네네네네네 네네.
여기는 송도입니다.
예.
송도고, 그러면은 왜 송도에 살고 계세요?
아, 저희 회사가 공장이 남동공단에 있어가지고 바로 차 타고 10분만 나가면 바로 있거든요. 처음에는 6개월 정도를 서울에서 여기까지 그냥 출퇴근을 하다가 네,
그러면은 일단은 궁금합니다. 여기 송도와 서울의 그런 출퇴근, 서울은 어디 쪽이셨습니까?
네네네. 서울은 그 강남구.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걸립니까?
운전을 많이 하다 보면요. 그리고 매일 똑같은 길을 다니다 보면은 신호도 외우고 아, 아시죠?
최적의 조건으로?
제일 빨리 세팅하면 32분까지 찍어봤고요.
오, 거의 진짜 반자율 주행이네 이게.
네. 그냥 하고 그냥 이렇게.
와, 어때요? 이제 송도 살아보시니까 이런 건 좋고 이런 건 아쉽고.
좋은 거는 진짜 좋은 도시거든요. 뭐 일단 1층만 가도 술 마실 곳도 많고
아, 좋죠?
공원도 가깝고 뭐 학군도 괜찮고 뭐 여러모로 살기에 너무 좋은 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건 좀 아쉽다 이런 건 좀 있습니까?
제가 그냥 원래 친하던 서울의 친구들을 자주 보기는 어려워요.
네.
완벽하게 새 커뮤니티를 만들었다, 뭐 가정을 꾸렸고 원래 인천 사람이거나 라고 하면은 좀 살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는 좀 타향살이 느낌이 좀 있기는 해요. 예, 예.
있기는 하다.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거군요.
예, 그런 건 좀 아쉬운 거.
서울 아니면은 조금 멀어도 갈만하다 느낌이거든요. 근데 조금 이게 멀어지니까 그 심리적으로 좀 이제 그런 게 있어서 좀 자주 만나기가 쉽지 않은 그런 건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조금. 예, 예. 네네네네네. 네.
그럼 여기는 오피스텔인 거죠?
그 아래층은 오피스텔이고 그 어떤 중간층을 기점으로 위쪽은 아파트로 되어 있거든요.
넓고 신기하게 생겼어요.
맞아요. 예, 예, 예. 예, 맞아요.
이게 뭐랄까? 20평을 좀 랜덤하게 만들어 볼까? <laughs> 금액이 어느 정도였습니까?
제가 완전 전세 대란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나오면 바로 계약해서 나가고 2억 8천 정도의 계약을 했고 지금도 그 가격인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일단은 현관이고요. 들어오자마자 꺾어서 들어가면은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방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 주방인데, 그러니까 주방이 진짜 정 가운데 있는.
네. 좀 특이해요. 저걸 왜 막아놨을까?
그쵸, 이거를 왜냐면 <laughs> 근데 뒤에 왜냐면 공간이 더 있거든요.
잘못된 설계?
그 기둥 뒤에 공간이 있는 것처럼.
거, 그러니까
이건 조금 이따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궁금한 게 어쨌든 여기를 한 6개월은 출퇴근하시면서 집을 찾아보셨다고 했었잖아요.
네네네.
아, 그러면은 이 집을 딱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그때 집에 햇살이 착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좀 그 따뜻한 분위기에 여기 괜찮을 것 같다.
그러니까 너무 그 햇빛을 딱 보자마자 딱 오, 좋다 이런 느낌.
네네네네네.
오케이. 그래서 일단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오자마자 신기했던 게 이겁니다.
아, 저희 고양이가 밤마다 이거를 열어놓는 거예요. 이걸 열 줄 알아서.
아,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네, 어떻게 하자다 긴급 조치한 거거든요. 이제 여기 이렇게 미끄러지라고. 이 안에 들어가서 이걸 내릴 만큼 그 정도 지능이면은 뭐 나가서 돈 벌어와야지. <laughs>
여기가 이게 어떻게 보면 여기까지가 이제 현관인 건데 되게 많네요.
네.
여기는 뭡니까?
아, 여기는 봐도 돼요. 네, 열어보셔도 되는데 <laughs> 그냥 뭐 이런 거 공구, 전동 드릴, 예, 그런, 예, 맞아요.
것들이 수납함으로 쓸 수 있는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은 예술 작품이 직접 그리신 겁니까?
예, 이런 거 뭐, 네. 사이톰블리, 아니요, 아니요, 사이톰블리라고. 근데 제가 좀 요런 느낌의 되게 무심한 듯한 작품들을 좋아해서.
되게 역시 아는 사람 눈에는 보인다고. 저한테는 그냥 그 교보문고 같은 데 가면 펜 파는 데 있잖아요.
<laughs> 야, 내가 허가하겠다.
거기에 펜 테스트 하잖아요. <laughs> 이렇게 아는 분들의 세계가 보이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네네네네. 네.
왜냐면 얘도 그렇고 얘도 어떻게 보면은 물론 너무 훌륭한 작품이죠. 근데 이제 제가 조카가 있어요. <laughs> 벽에 이렇게 조금
안 돼, 안 조카가 크게 될 뻔이시네요.
아유, 아주 아주 그 친구 화가가 돼야겠구만.
예. 아, 그니까,
아유, 일단 첫 번째 여기 방이 있어서 여기를 좀 찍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인데 못 보던 소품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되게 많네요.
음.
이런
아, <laughs> 먼지털이죠?
이건 뭡니까? 와, 먼지털이가 이렇게 보통
네. 지지, 지지. 네. 이제 여기가 지금 마침 먼지가 있어서 털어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근데 먼지를 이렇게 털면은 먼지를 여기로 다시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네. 아, 뭐 그건 나중에 청소기로.
아, <laughs> 그런 거구나.
<laughs> 네.
이런 거를 갖다 놓으니까 확실히 집이 되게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오.
그럼 여기는 이제 침실로 활용을 해주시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디자이너님, 이 침실을 이제 하실 때 좀 소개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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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려운 과제를. <laughs> 제가 처음에 침대 배치를 좀 고민을 했어요. 제가 추위를 너무 많이 타는 <laughs> 편이어가지고.
창문 옆이니까.
네네네. 겨울이면 한기가 다 내려오고 해가지고 그냥 벽에 딱 붙어서 따뜻하게 고양이들도 좀 같이 자려고 캣타워도 좀 두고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딱 요렇게 들어왔을 때는 좀 주요한 물건들만 보이고 이제 요런 애들은 좀 시야에서 빠져 있도록 배치를 했어요. 네.
있긴 있어야 되는데 이제 시야에는 안 들어왔으면 좋겠는 것들이니까.
네, 그쵸. 예. 네, 뭐 화장실을 제일 잘 보이는데 두고 그런 건 좀 그러니까.
그쵸, 그쵸.
네네.
모빌이 이렇게 있는 게 너무 안 부딪힙니까?
아, 네네네. 네, 전 항상 누워서 지내기 때문에 네, 제 고도가 여기를 벗어나지 않아가지고 추천합니다.
모빌을 눈 위에 올려놓는 거야?
<laughs> 네.
되게 그 애기 집 가면은 <laughs>
아, 되는데? 여기 그냥 제가 베갯잎 자주 빨게 그래가지고 수건 덮고 자고요. 네, 자기 전에 수면 양말 <laughs> 하고 자고 이런 거 좀.
아, 어떻게 보면 이게 수면 세트가 여기에 이제 다 있는 거.
아, 그쵸, 그쵸. 예.
한번 인사 한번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모래씨?
안녕. 거기 있었구나.
네, 모래 우리 관종이어가지고 안녕.
오, 되게 그런.
아, 이게 지금 곱슬버들인데 이게 원래는 네, 원래 살아있으면 여기 이게 싹도 맺히고 하는데 이제 고양이가 자꾸 업고 그래가지고 좀 다시 말려서 지금은 말렸어요.
아, 진짜예요? 아, 네네. 네. 이 세트가 예쁘다. 이 도자기 같은 화병에 뭔가 집 분위기가 되게 미술관 느낌 나네요.
그쵸.
확실히. 근데 저런 건 좀 비싸지 않습니까?
저거 자라홈이 되게 추천드리거든요. 자라홈이 저런 감성 소품을 굉장히 저렴하게 그리고 또 막 국내 흔하게 없는 것들을 많이 팔아서 저 한 39,000원 줬던 것 같아요.
아,
괜찮죠? 자라홈이랑 H&M 홈 이 두 개가 괜찮은데 예, H&M 홈이 더 싸요.
네. H&M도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둘 다 볼 수 있는 데가 롯데월드몰밖에 없어가지고.
잠실에 있는.
네네네네. 그래서 롯데월드몰 가요, 일부러.
아, 그러면 사실상 어떻게 보면 그걸 한 바퀴를 돌면은 집 인테리어 가구의 트렌드는 요거구나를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거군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 추천합니다. 네.
얘기할 때 카메라를 쫓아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그래요?
여기가 화장실.
예.
화장실이 하나인 건가요?
네, 화장실은 그 평소에 비해서 되게 좁게 빠진 편이고요.
근데 화장실이 되게 야박하다.
네. 아, 야박해요.
<laughs> 화장실이 넓다 작다의 기준은 찍을 때 자연스럽게 저 혼자 들어와 있다?
네.
그러면은 넓지 않은 거예요. 몇 년 정도 전에 지어진 곳입니까?
2009년 준공 떨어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도시 외관만 보면은 진짜 2020년에 지어진 곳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예전에 지어진 곳이군요.
네네네.
사실 이제 혼자서 쓰시기에는 사실은 전혀 모자름이 없는 이제 그 정도 크기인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충분하고. 거울 크고. 사실 거울 크면 끝이에요.
화장실은 거울이 크면 좋습니까?
아, 그쵸. 이제 이렇게 찹찹찹 하고.
이제 화장실은 이렇게 하면 조금 괜찮다 이런 거 좀 팁이 좀 있습니까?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아, 이런 조금
브랜드. 이 안에 도구 들어있거든요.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나가볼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들어가면은 멋있는 작품을 지나서. 근데 죄송한데 혹시 이게 냉장고예요 그러면?
네. 네네네. 네, 냉장고 오늘 너무 술이 많아가지고 공개를 못할 것 같고.
그래요? 아, 근데 사실은 냉장고는 이제 깨끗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중에 하나.
네. 네네네. 원래는 근데 좀 깨끗하거든요. 믿어주세요.
아, 근데 집에서 요리를 진짜 많이 해 드시나 봐요.
저 좀 좋아해요.
요리를 하시고 좋아하시는 분의 냉장고예요.
네, 좀 이런 양념 같은 것도 있고 일을 하면서 계속 그렇게 지속하기는 좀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즘은 좀 많이 사 먹는 시기이고요.
아, 칠하게 되면은 요리에 이제 들어갔다가 다시 이제 시켜 먹다가 야 좀 살 좀 많이 찌는데 건강 안 좋아서 다시 해 먹다가 요거에 계속 끝없는 반복이지 않은가.
아, 맞아. 에, 공감, 공감. 네, 공감. 네, 냉동실은 뭐 별거 없어요.
여기는
냉동실은 이제 고기 같은 거 소분해서 올려두고 제가 혼자 살면 이제 많이 네, 금방 소비하기가 어려우니까 있어요.
아, 남으니까 하면은. 아, 근데 살림을 진짜 잘하시네요.
저요?
역시 이게 자취 오래 하셔서 짬이 다르네요, 확실히.
네.
냉장고는 보통 한 이쯤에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laughs> 조금 운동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라도.
그 동선상 한 세 걸음 가야 되는?
<laughs> 이렇게 하고 먹고.
네. 여기가 일단 먼저 방이 하나 있어서 여기를 좀 찍어볼까요?
네. 네, 이제 여기가 옷방이라 고양이 털 많이 묻지 말라고 방묘문을 달아놨는데 사실상 뭐 전혀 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고요.
아, 네. 지금 아까 놀랐는데 요거를 넘어간다고?
네.
옷방이라서 그런지 밑에 이런 타일 같은 걸 좀 까셨네요.
네, 좀 러그도 깔았고요.
여기 아까처럼 소개해 주시죠, 선생님.
아, 네. 제가 원룸에 살 때 이제 원룸에 한 4년 정도 살았는데 이제 옷장도 사실 그때 살았을 때 이게 다였거든요. 그걸 여기다 해설을 한 거죠. 5만 원짜리 왕자 행거를 걸어놓고 내 옷을 그냥 여기 다 걸어놓자.
아, 근데 확실히 저도 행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물론 옷장도 좋겠지만 이게 행거는 내가 어떤 옷들인지 한눈에 알 수가 있으니까.
네네네네네. 네.
여기 있고, 그리고 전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카페트 타일 위에 다른 색깔의 러그를 놓는다의 느낌?
네. 아, 네.
요거는 뭔가요?
요거 화장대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다 그냥 이렇게
네. <gasps> 오!
다 숨겼어요.
오, 이거 좋다. 화장대를 이렇게 쓰니까 되게 좋다, 이거.
네네네네. 먼지 쌓이고 이러니까 좀 숨겨놨어요.
아.
오, 이거 선물 가져왔어. 우리 선물 가져다 주고.
고마워.
근데 되게 <laughs> 야, 여기다가 던졌는데 저기?
가져왔지만 <laughs> 집어가는 건 네가 알아서 집어가렴.
고마워. 고마워. 근데 되게 소품이 예쁜 게 진짜 많습니다. 이런 거울이나 요거는 뭡니까?
네. 아, 요거 그 방향제예요. 손 한번 향 맡아보시면은. 네.
오, 이거 자체가 오, 야, 이 조명이 귀엽습니다.
네네네. 아, <laughs> 감성을 위해 가지고.
오, 여기가 이제 주방.
네.
근데 여기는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
그쵸. 예. 저도 원룸 살 때는 요리를 못 하다가 여기 와가지고 막 이거저거 해보게 되고.
네. 사실 그 공간이 바뀌면서 뭔가 좀 삶의 그런 변화가 생각보다 많이 있는 거네요.
그럼요. 네, 진짜요. 예.
이거는 원래부터 있었던.
아, 손잡이요?
네.
제가 이케아에서 예, 팔길래 사와서 한번 달아봤어요.
아, 손잡이만?
네.
원본을 바꿀 수 없지만 조금 추가해서 예쁘게 만드는.
네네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이런 것도 다 붙인 거예요.
다 이거요?
예, 이거는 제가 붙여가지고 좀 이런데 엉성한데 자세히 보면은 좀 비닐로인 게 티가 나는데, 그쵸.
훨씬 예쁘고 훨씬 깔끔하고.
예, 되게 좋아요. 아주 효자, 효자. 네, 식기세척기.
식기세척기입니까?
하석진님 유튜브에 식기세척기를 4종류인가?
네.
비교를 했는데, 예, 사서 뜯어보니까 다 똑같은 회사 거였어.
저도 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중에서 제일 싼 거로.
<laughs> 여기가 이제 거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뒤에 있는 뭐랄까, 문을 만들면은 창고 느낌?
네. 짜투리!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예, 예. 식물들 잘 자라라고 식물들 다 저쪽으로 좀 몰아주고. 창고죠, 창고. 고양이 장난감.
장난감들 놓고. 근데 요런 공간이 또 있으니까 또 안 보고 싶은 거를 좀 놓는 그런 느낌도 꽤 괜찮네요.
네네네네. 네.
근데 얘가 뭐예요?
아, 이거 가습기예요.
아, 얘가?
제가 또 식물들 안 죽이려고 가습기 항상 채워주고 여기 습도계 있어서 나름 노력은 하는 거죠.
네네. 네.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사실상 제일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실 것 같은.
좀 여기서 공간 배치를 제가 생각을 한 게 요거 두 개는 제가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 여기다가 조금 제가 원하는 취미 활동도 하고 일도 보고 공부도 하고 하는 자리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
일하는 공간이 옆에 너무 편한 의자가 있으면은 한 10분 하다가 아, 뭐야, 왜 매일 이렇게 보냈어 라고 하면 이제 이욕이 안 되잖아요.
네. <laughs>
<laughs> 아, 뭐야. 그 소파를 이제 구매하려다 보니까 일단은 어떤 형태를 살 건지, 옆에 뭐 손잡이 있는 건지, 무슨 재질은 뭘로 할 건지.
네. 네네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네. 이게 보기에는 너무 예쁜데 앉았을 때 무슨 인형처럼 이렇게 앉아야 되는 소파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 네.
엉덩이를 막 소파가 날 뱉어내는 그런 <laughs> 소파들이 있어요.
<laughs>
저는 이제 쇼룸 다니면서 다 앉아보고서 모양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보다는 제일 편한 소파로 구매를 하게 되었고.
네. 네.
그러니까 네, 아, 요 느낌이구나.
네.
좀 조명을 되게 제가 이렇게 뭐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되게 잘 썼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네.
이런 게 비싼 건 거죠.
아, 요거는 이케아 거여가지고 한 7만 원 정도 하고요.
아, 네.
얘가 플러스 거여서 얘는 한 50 넘게 줬는데 그냥 요 네모난 공간 안에 요런 가운데 하나 좀 선 지나가게 하고 싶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이것도 제가 갈아 낀 거거든요.
이건가요, 혹시?
네, 제가 직접 갈아 끼웠거든요.
아,
뭐 한 이것도 한 6, 7만 원 했던 것 같아요.
나도 이걸로 가를까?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막 그 남색에 가죽 엠보가 있는 그런 필름이 발라져 있었는데 제가 흰색 사가지고 그냥 붙였어요.
시트를 한 거예요?
네네네. 이거 현관도 다 바른 거거든요.
아, 요런 거나 이제 이런 조명 바꾸고 이런 것만 해줘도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지만 이런 시트나 이런 조명 정도 바꾸고 이런 것까지는 건 금액이 얼마나 들어갑니까?
네네네. 네. 150에서 200 안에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
네.
어떠셨습니까? 또 이렇게 촬영을 해보시니까.
생각보다 되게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저 되게 재밌게 찍었고 편집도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 저 이사 가면 또 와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신혼집.
신혼집 좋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구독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피하시는 겁니까?
그림자 들까 봐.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우, 맛있겠다. 되게 바 형식으로 돼 있는 곰탕집은 또 처음 와서 맛있게 드십시오.
예.